하나님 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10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그의 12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라. 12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그의 형제 안드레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 빌립과 바돌로매, 도마와 세리 마태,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다대오, 가나나인 시몬 및 가룟 유다 곧 예수를 판자라. 예수께서 이 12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하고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너희 전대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라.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의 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10장과 더불어 선교 사역의 아주 중요한 핵심 본문 말씀 가운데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신 두 개의 본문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 10장을 보면 70인의 제자들을 보내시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10장은 12명의 제자를 보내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어떤 것이 먼저일 것 같습니까? 12명을 보낸 것이 먼저일까요? 아니면 70명을 보낸 것이 먼저일까요? 그냥 단순히 생각하기에 여러분, 예수님이 사역을 하면서 12명의 제자를 뽑고 점점 그 사역의 바운더리가 넓어지면서 제자들이 더 많아지게 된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2명을 먼저 보내고 그 다음이 70명 이렇게 이런 순서로 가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12명을 보낸 이 사건은 예수님의 사역 2년차 후반기에 일어났던 사건이죠. 그리고 70명을 보낸 사건은 예수님이 사역한 지 3년차 되었던 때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12명의 제자를 뽑은 사건은 2년차 초반에 있었던 사역입니다. 거의 6개월에서 1년 정도를 예수님께서 12 제자들을 가르치신 다음에 그리고 나서 그 12명의 핵심적인 제자들을 전도의 사역으로, 선교의 사역으로 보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더 많아진 그 제자들 70명을 또한 보내는 그러한 모습들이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 또 다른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12명이란 숫자와 70명이라는 숫자 말고도 어떤 기간 말고도 다른 것이 있는데요. 이 12명을 보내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어디로 보냅니까? 유대 땅으로 보냅니다. 그런데 70명의 제자들은 어디로 보내죠? 사마리아 땅으로 보냅니다. 여러분, 선교에도 어떤 전략이 필요합니다. 무턱대고 아무 곳이나 보낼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처음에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가장 필요한 곳, 그들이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곳, 그곳을 예수님께서 선정하셨는데 바로 유대 땅이라는 것이죠. 그 유대 땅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십니다. 이 본문만 가지고 예수님께서 유대인들만을 위해서 오셨다, 혹은 선교는 유대인들만을 위한 것이다 라고 그렇게 판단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 이후의 사역들을 보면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땅으로도 제자들을 보내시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이죠. 그리고 성경 전체로는 그러한 사역들이 점점 점점 확장되어 가는 것입니다. 그런 어떤 상황과 여건에 따라서 우리가 가야 할 곳, 집중해야 할 곳이 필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멀리만 가야 하는 것은 또한 아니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유대 땅으로 보낸 것처럼 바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그 지역, 우리의 민족에게도 복음이 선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 소개되는 것처럼 사마리아 땅 끝까지 복음은 또한 선포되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유대 땅에 무슨 선교가 필요할까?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무슨 복음을 전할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복음이 필요한 땅이 바로 유대 땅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알지도 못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분명하게 분별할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가장 먼저 예수님이 사역하고 있는, 예수님의 보냄을 받은 바로 그 유대 땅으로 제자들을 보낸 것입니다. 레슬리 뉴비긴이라는 선교사님이 있습니다. 38년간 인도 사역을 끝마치고 그가 본국으로 돌아옵니다. 그리고 심각한 상황이 직면한 그런 유럽 교회, 영국 교회의 상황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인도가 선교지가 아니라 지금 그곳으로 선교사를 파송했던 바로 영국 교회가, 그리고 유럽이 선교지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이미 많은 교회들이 무너져 버렸고요. 그러한 기독교적인 세계관마저도 완전히 깨어져 버린 그 땅이 정말 선교가 필요한 땅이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선교지에서의 어떤 선교적인 전략들이 바로 필요한 땅이 어디냐면 바로 영국이었고 유럽 교회였다라는 것이죠. 사실 이러한 부분은 지금 우리가 사역하고 있는, 살고 있는 미국도 마찬가지고 우리의 조국 한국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가장 많은 선교사를 파송하고 있는 나라가 미국과 한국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현재 상황들을 보면 오히려 한국과 미국이 더 선교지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해봅니다. 점점점 교회가 깨어져 가고 있고 기독교적인 어떤 세계관들이 파괴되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마냥 눈을 놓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과 한국은 그래도 기독교 인구가 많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어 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더욱더 우리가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수 있는 그러한 곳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이란 사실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선교적인 접근 방법을 우리는 잘 찾아야 합니다. 바로 앞서 이야기했던 레슬리 뉴비긴이 어떤 선교적인 전략을 가지고 그 영국 땅과 유럽 교회가 있던 유럽 땅을 전도해야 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에 대한 선교적인 전략, 어떤 방식은 어떻게 해야 할까 하는 그러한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그것에 관해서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선교지에 대한 전략, 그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말이죠.
그 첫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선교는 내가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선교는 부르심의 응답입니다. 내가 뛰어나서 혹은 내가 말을 잘하기 때문에, 내가 가진 것이 많아서, 나의 능력이 많기 때문에 선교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부르셨기 때문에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부르심에 대한 응답이 바로 선교의 첫걸음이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한동안 한국교회는 선교지를 넓히는 것이 붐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 많은 선교지를 돕는 그런 일을 자랑으로 여겼지요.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는 그렇게 하다 보니 선교하는 것을 마치 어떤 특정한 사람이 혹은 교회가 하는 것처럼 생각되어져 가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교회가 선교사를 몇 명이나 파송했고 교회를 몇 개나 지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이 선교에 대한 전부인 것처럼 그렇게 본 것입니다. 그러나 선교는 절대 교회가 혹은 개인이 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이 선교의 주체는 무조건적으로 하나님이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도 제자들을 보내시는 것은 제자들 스스로가 간 것이 아닙니다. 제자들의 능력이 있어서 선교지로 향한 것도 아닙니다. 그들이 힘이 있어서 그 선교지에서 많은 일들을 감당한 것이 아닙니다. 이 선교는 누가 시작한 것입니까? 바로 주님이 제자들을 뽑으시고 그들에게 사역을 감당토록 권능을 주셨다라는 것에서 오늘 사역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선교는 절대적으로 하나님의 선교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바로 부름에 응답하는 것, 그것이 바로 선교의 시작이라는 사실입니다. 만나의 성도 여러분, 나는 선교사로 부름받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부름을 받았다면 이미 우리는 선교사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이 먼 곳이 아닐 뿐입니다. 바로 예수님의 제자들과 같이 바로 자신들이 살아가고 있는 그 유대 땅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곳을 하나님께서 선교지로 삼으셨고 우리를 그것을 위해서 부르셨다는 사실입니다.
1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 부르시고 무엇을 하십니까? 권능을 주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무턱대고 제자들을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를 부르셨고 우리를 우리의 삶의 자리에 선교사로 파송하시는 그 예수님께서 무턱대고 가라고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권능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그러한 병고침의 권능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그러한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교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자, 5절과 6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보내시며 보내시는 그러한 장면들이 나오는데요. 6절 마지막 부분을 보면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잃어버린 양들에게 가라. 바로 여기에 선교의 핵심이 들어 있습니다. 선교는 가는 것입니다. 어떤 선교사님이 가지 않고 선교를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인도 선교사는 어디로 가야 하죠? 인도로 가야 합니다. 중국 선교사는 중국으로 가야 합니다. 가는 것이 선교입니다. 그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우리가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선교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때까지 오개의 사람들을 만들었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오라고 말하죠. 새신자 대축제 등 같은 행사를 통해 믿지 않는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물론 그렇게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생각해 보면 우리가 그들의 삶의 자리로 가는 것보다 그들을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부르는 것이 더 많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방법은 그들을 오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들에게 다가가는 것입니다. 선교는 가는 것이죠. 가는 선교를 해야 합니다. 우리가 지역의 사람들을, 우리 지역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의 이웃을 우리가 있는 이 교회로 부르는 것에 너무 초점을 맞추기보다 우리가 그들의 필요가 있는 그곳으로 가야 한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끊임없이 그렇게 필요한 사람들, 병든 자들, 아픔이 있는 사람들, 그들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들을 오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이 오게끔 놓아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곳으로 찾아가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죠.
한국을 보면 어떤 TV 프로그램을 봤는데 서울역 뒤편에 이렇게 판자촌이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그곳으로 가서 어렵고 힘든 이웃을 위해서 김밥 하나를 가지고 찾아가는 목사님 한 분을 봤습니다. 저는 그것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선교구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바로 그러한 선교의 방법이구나. 우리의 교회가 있는 곳으로 그들을 부르는 것보다 나아가는 것, 그것이 더 필요한 그러한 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물어야 할 것은 선교를 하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는 것이죠. 그들의 필요를 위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돕고 그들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도 그들의 필요를 들어주셨습니다. 병든 자에게는 가셔서 치료해 주시고, 위로가 필요한 사람은 위로해 주시고 친구가 되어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역이 중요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라는 것이죠. 선교의 가장 핵심은 바로 하나님 나라의 선포에 있습니다. 여러분, 접근 방법은 굉장히 다양할 수 있습니다. 빵과 포도주 같은 먹을 것을 가지고 접근할 수도 있고요. 집을 지어주는 그러한 사역을 감당할 수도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제 후배 한 명은 교회를 PC방으로 만들었습니다. 주변에 있는 아이들의 부모님들이 맞벌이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그 아이들이 그냥 PC방에 방치되어 있는 그러한 사역의 현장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후배 목사님은 PC방에 가는 것보다 차라리 교회로 와서 있게 하는 것이 더 낫겠다 생각이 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PC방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아마 언뜻 보기에는 잘 이해가 되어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 후배 목사님이 있는 그 사역의 현장에서는 그것이 필요했던 것 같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처음에는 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다가 교회에 이런 것들이 있네 하면서 한두 명의 아이들이 접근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곳이 그들의 삶의 터전이 되어진 거죠. PC방에 가느니 교회에 가서 공짜로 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게 사역을 감당하다가 점점 아이들이 많아지기 시작하죠. 그리고 그 아이들이 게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아픔을 목사님에게 이야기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목사님을 찾고 같이 상담도 하고 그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역의 방향이 자연스럽게 그들이 교회 예배로 초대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강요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들을 우리 교회 PC방 컴퓨터를 이용했으니까 너는 무조건 우리 교회에 와, 이런 것이 아니죠. 그들의 삶의 자리에서 함께 지내다 보니 그들이 자연스럽게 교회로 오게 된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이렇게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우리 주변의 상황에 맞춰서 우리가 선교의 전략을 다양하게 짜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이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이 그곳으로 가서 아픈 자들을 고치고 그들이 해야 할 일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실 예수님의 사역의 핵심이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가장 처음으로 전했던 그 말씀, 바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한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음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역은 예수님이 사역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도 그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셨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바로 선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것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만나의 성도 여러분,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여러분 응답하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선교의 가장 첫 걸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내가 하는 선교가 아닌 하나님이 하는 그 선교에 부름받았을 뿐입니다. 내가 어떤 것들을 감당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능력으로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바로 선교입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우리를 보내신 그곳으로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자리로 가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능력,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을 가지고 그들의 삶 가운데 가서 그 사랑을 표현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만 하면 우리가 할 일은 다 한 것입니다. 그 나머지는 누가 하시는 것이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 선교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 이 모든 놀라운 일들은 일어나는 것입니다. 선교의 놀라운 열매들은 우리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 특별히 기도하시면서 우리 만나교회가 지금 건축 가운데 있는데 이 건축이 끝나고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이곳으로 부르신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우리를 보내신 이곳에서 정말 하나님의 귀한 선교를 감당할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준비해야 합니다. 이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그들에게 다가갈까를 걱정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그 축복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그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 특별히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소명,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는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기 위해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멀리 가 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여러분 축복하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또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감당해야 할 그러한 선교들을 우리가 온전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 하옵소서. 우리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을 이 새벽에 함께 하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보내십니다. 하나님, 그 음성에 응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를, 만나의 모든 성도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우리의 삶의 현장으로 보내십니다. 우리가 곧 선교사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이 사명 잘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각자의 맡겨진 달란트대로 하나님 우리에게 권능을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셨고 능력을 허락하셨습니다. 하나님, 그것이 크든 작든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선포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선교의 열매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저 우리는 보내진 그곳에서 하나님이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온전히 그 땅을 사랑하기만 하면 됩니다. 주님, 그러면 하나님 그 땅에 있는 모든 일들을 하나님께서 감당하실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온전히 우리의 주어진 그 선교의 사명을 감당하고 온전히 주님께 맡길 수 있는 그런 귀한 믿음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있는 모든 성도들 주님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사역을 돕기 위해 헌신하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힘 주시고 능력 허락하여 주셔서 더욱 힘든 이때에 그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 되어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 있습니다. 하나님, 병중에 회복 중인 성도도 있습니다. 주님, 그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